우리나라의 근현대사는 세계사의 흐름과 직결돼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 천구백십 년 제일 차 세계대전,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혁명은 우리나라가 국권을 잃어버리고 그 이후 독립운동을 하는 과정마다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과 천구백사십 년대에 일어난 제이 차 세계대전은 우리나라의 해방과 직결돼 있습니다. 이런 국제정세 속에서 이승만은 외교를 통해 조국의 독립과 생존을 확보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삼일운동 직후인 천구백십구 년 사월 중국 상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됩니다. 이승만은 최고 책임자인 집정관 총재로 추대됐고 같은 해 초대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는 임시정부 대통령 자격으로 일본과 세계 각국에 대한민국 독립정부가 세워졌음을 통보했고 미국 의회에는 한국 독립안이 상정되게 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천구백삼십삼 년까지 열린 유엔의 전신 국제연맹회의에도 참석해 한국의 독립을 부르짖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이승만은 일본 내막기라는 저서를 미국에서 출간했습니다. 이 책은 한국인이 쓴 책 중 처음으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된 책입니다. 일본의 패망을 미리 내다보고 한국의 독립을 예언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감히 예상하고 갈망하고 있는 것보다 더 일찍 자유민주주의 진영이 일본의 팽창을 꺾고 일본 영토 안으로 그들을 구겨 넣을 것이다. 그리고 평화가 다시 올 것이다. 그때 우리 한반도는 전 세계의 자유국가들과 나란히 설 것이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로서 세계 앞에 당당히 서게 될 것이다. 이 책에서 특히 문제가 된 것은 바로 이 대목이었습니다. 나는 왜 미국이 일본을 방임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일본이 강해지면 반드시 미국을 공격할 것이 분명하다. 미국은 일본의 침략 근성을 모르고 있다. 일본이 섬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일본을 먼저 눌러야 한다. 처음에 이승만의 주장은 큰 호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미친 사람의 소리라는 취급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나 같은 해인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이 미국 진주만을 기습 공격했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공격에 치욕적인 타격을 입은 미국은 깜짝 놀랐고 미국 정부와 학계는 이승만의 저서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외적이 저희 멸망을 재촉하느라고 미국의 준비 없는 것을 이용해서 하와이와 필리핀을 일제히 침략하여 여러 천명의 인명을 살해한 것을 미국 정부와 백성이 잊지 아니하고 보복할 결심입니다. 대여의 준비가 다 되는 날에는 우리가 여기서 공포할 터이니 그때는 일시에 일어나서 우리 금수강산에 발붙이고 있는 외적은 일제히 함몰하고야 말 것입니다. 내가 와싱턴에서 몇몇 동포와 미국 친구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미국 정부와 교섭하는 중이며 우리 임시정부의 승인을 얻을 날이 가까웁니다.
진주만 공습으로 미국은 일본과 태평양 전쟁을 시작합니다. 이승만은 지금이야말로 미국 정부로부터 대한민국 독립을 승인받을 절호의 기회라고 판단했습니다. 미국 정부도 이승만의 외교 활동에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 처칠 영국 수상, 장개석 중국 총통 등 연합국 정상들이 이집트 카이로에서 만나 이른바 카이로 회담을 합니다. 이 회담에서 한국의 독립이 처음으로 국제적인 약속을 받았습니다. 현재 한국민이 노예 상태 아래 놓여 있음을 유의하여 앞으로 한국을 적당한 절차를 거쳐 자유독립국가가 되게 하기로 결의한다 라는 내용이 카이로 선언의 특별 조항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승만은 여기서 적당한 절차라는 문구에 의구심을 품고 미국 국무부에 편지를 보내고 성명서를 내기도 했습니다. 훗날 이것은 강대국들이 한국을 일정 기간 맡아서 통치한다는 신탁통치를 의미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신탁통치를 제일 처음 반대한 사람은 이승만이었습니다. 세계 강대국들이 저마다 식민지를 넓혀가던 당시 전 세계 수많은 약소민족들이 독립운동을 했지만 이 가운데 이 차 대전 중 국제적으로 독립을 약속받은 나라는 오직 하나, 한국뿐이었습니다. 이로부터 일 년 반쯤 뒤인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미국, 영국, 중국 정상은 독일 포츠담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이른바 포츠담 선언을 통해 카이로 선언의 모든 조항이 이행돼야 한다고 선언해 한국의 독립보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이후 소련 스탈린도 회담에 참가해 선언문에 서명했습니다. 이승만이 외교와 홍보활동을 적극적으로 그리고 끈질기게 펼쳐 미국의 여론을 바꿔놓은 결과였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미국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탄을 투하하고 일본이 항복함으로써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은 해방됐습니다. 일본은 카이로 선언과 포츠담 선언에 따라 대한민국을 독립국으로 인정하고 우리나라에서 완전히 철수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도서출판 휘선, 박윤식 저, 대한민국 근현대사 시리즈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공정하고 객관적인 역사의 기록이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근현대사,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육이오 전쟁 직전 육백칠십 일의 기록과 현대사 비극의 시작, 여수 십사 연대 반란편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